지휘관! 방주와 연락
빨통, 아이 퍽! 아, 존나 아픔, 씨발.
되시나요?
우, 웃는다. <laughs>
전투 모드로 이행.
야, 다리 왜 저리 굵어? 야, 뭐야, 뭐 이래?
꼭 지켜드릴게요.
네. 아. 어, 재장전도 있네요. Reloading! 이거 빨간데 때려야 되는구나. Reloading! 이 새끼 먼저 잡으래. 아, 나무에 가려서 안 보임. 그래픽이 그렇게 막 좋진 않고. 아이, 이천이십이 년 게임 뭐가 저렇게 출렁이누. 아니, 이 게임이 십오 세?
지휘관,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음, 악땜스는 말 안 들어.
이동할게요.
악땜스는 말 안 들어. 지금 벌써 때리고 있는데 이거 계속 기다리면 뒤지는 거 아니야?
전투 시작하...
바스트? 아,
지휘관을 지켜야 해.
어, 뭐야, 스킬. 어, 뭐야, 뭐야. 야, 미군 에어포스한테 지원을 받을 정도면 왜 이렇게 댕기는 거야? 받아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맞겠냐 내가 이 새끼야. 에에에에에에에에에.
훌륭한 지휘였어요.
어따 덜렁덜렁거리는 거 보소.
설마 수송기가 추락하는 바람에 플랜이 변경됐나?
플레인이 추락해가 플랜이 변경됐대요. <laughs>
아니, 언제까지 여기서
이름이 존나 걸맞는 말하네 씨발. 한국인이네. 아니스라서 아니 먼저 말하는데 얘 이제부터 별명은 아니년이다.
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아니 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아니 방금 봤잖아.
합류할 때까지야.
그 폭발에서 퍽이나 살아있겠.
아직 사망 보고는 들어오지 않았어.
아니 그래서 어?
합류하겠습니다.
<laughs> 사주 경기 안 하냐 아이씨. 말없이 놀래는 거 존나 웃긴다. 표정 생각나노.
그 폭발에서 살았다고?
살았다고? 방금 삑사리 뭐냐?
다 치고 댁 인간 맞지?
살았다고? 인간 맞지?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몸을 수색한다?
지휘관 인식코드 액세스.
섹스?
라피! 너 누군지도 모르는 인간한테 그렇게 하...
야추 달림 짐승이라고. 인간이 아니고.
당신은 우리의 명령.
씨발.
경관은 기관총 사수입니다.
오, 나랑 똑같네? 나도 기관총 사수인데. <laughs> 넌 빠져 리 사수.
쫄아.
<laughs> 아니
에이, 어쩔 수 없네.
야, 보이겠다. 이게 십오 세라고? 이거는 욕심 그득한 게임이잖아.
해보자고!
전투 개시.
오, 뭐야? 삥! 아, 눌렀다 떼야 되는구나. 너 한번 때려볼래? 얘 왜 엉덩이 안 흔들려요? 내가 알기로는 야 엉덩이 흔들리는데. 삥! 피카부!
피카보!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야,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가 문제가 아니고 아니스야. 아니, 야가 제일 재밌는데.
리로드.
야, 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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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또. 어, 나 죽어. 아니네. 필살! 버스트 샷!
반드시!
이, 뿅? 뻥. 오, 막타, 충.
뭐, 간단한 일이지.
오, 경례 박네요. 야, 좀 사랑스럽다.
설마
마사카!
응, 기존 지휘관은 죽었어.
아. 에?
랩처! 인류의 원수! 라고 하면서 랩처한테 먹힐 리가 없을 텐데도 그랬어.
그랬어.
지켜주지 못하셨군요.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깐 거 아, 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아니! 우린 지휘관 지켜. 아니, 막아야지.
실례지만 그쪽은 성함이 어까?
왔다시? <laughs> 만나고 나서 한참이 지났는데 이제야 이름을 물어본다고? 이런 싸가지 없는 년. 와타시와 악댐스. 예.
응, 검색해볼게.
어? 좆됐다 씨발. 내 유튜브 본다. 내 유튜브 검색하는데 좆됐다 씨발.
어?
어? 이 새끼 학고잖아!
완전 생신입인데?
그걸 돌려서 말해주네요. 나 아니스 좋을지도. 들켰네, 신입인가. 아 씨발, 경력 있는 신입이긴 한데. 시거지? 아, 아니 시너지. 아, 아니 시가지. 이건 걔 대충 스킵해도 될 것 같아요.
게요.
아, 되게 동숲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교전합니다.
꼭 싸워야 돼? 뭔가 문제라도?
초짜 지휘관이라.
이 새끼야, 학고를 무시하지 마! 학고를 무시하지 말라고!
뭐라고요?
난다 저!
아무것도 아니야.
씨발, 할 말 다 해놓고서 아무것도 아니래. 요망한 것. 웃긴 게 초짜가 오히려 지금 상황 파악하고 판단 잘하는데 그 앞에 있던 선임 지휘관은 뭔데 갑자기 막 발작해가지고 막 무슨 분노 조절 장애 마냥 아, 인류의 복수해. 내가 다 싸 죽여버려야 돼 하면서 무슨 둠가이처럼 갑자기 뛰쳐나간 거임. 도대체 왜지?
좌표.
모르지 당연히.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어, 인연 봐라.
따라오시죠.
오, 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당신 라피라고 했나요?
왠지 존나게 강력한 한마디 할 것 같다.
지휘관을 지키지도 못했으면서 초짜니 뭐니 사람 가리지 마세요.
어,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굉장히 순화시켜서 말했어요.
한 번만 더 그런 발언을 한다면
허허.
뭐야 이거? 벌써부터 갈등 시작이야?
얘 왜 좋아함?
사과하지.
아, 얘는 왠지 뒤끝 있는 애일 것 같아요. 오히려 얘는 느낌이 그래요. 얘는 똑 부러진 그런, 그런 이제 약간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어, 이러고 이제 당연히 주인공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아, 왔다 씨발 다이조부다 이러면서 막 아, 씨발 존나 표정이 존나 아 씨발 씨 사과까지 했는데 그냥 신경 쓰지 말라 하는 게 말이 되나. 아 씨.
세상에.
화를 안 내잖아?
어, 믿음만 봐도 성격 알겠다고요? 그건 아니지. 난 가슴만 보면 성격이 좋아지는데. 아니, 미안. 좋았어. 얼굴을 모르는 소녀여. 넌 도대체 총이 뭐니? 뽕.
한바탕 놀아보자고.
오, 뭐 있는데 그래서?
장전할게. 화력 집중.
아, 이거 어려워 게임이. 이게 마우스 클릭, 아, 마우스를 두 번 클릭하고 떼떼떼떼떼떼떼떼 백 백. 어, 일 점 사는 야가 잘하더라. 공속이 빨라서 그런가? 따라라락 따라라락 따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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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락.
뭐 간단한 일이지.
아, 이거 딱 보니까 딜 제일 많이 넣은 애가 나오는 아니네. 너 뭐함? 야, 딜 두 배 차이나. 뭐함? 뭐, 뭐함? 야, 이거 솔직하고 말할게요. 자, 딱 보면 딱, 딱 보니까 super rare, super rare, rare인 것 같아요. 느낌이. 얘는 뭐 노멀이나 common 뭐 이런 거겠죠? 저 가방 끈잇기에 끈이 되고 싶다. 아, 아니에요.
왜 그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아까 다리 다쳤잖아.
이상하게.
상의를 벗어주겠어?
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아니, 지휘관도 있고.
아, 천상 여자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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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뭐야, 지휘관님이 니케를 여자로 보기라도 할까봐?
왜 이 게임은 시작부터 날 이렇게 많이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좀 시작부터 좀 두드려 맞는 느낌인데?
우린 그냥 피도 눈물도 없는 전투병기니까.
그런 거 치고는 서로 갈등도 일으키고 어 따지기도 따지고 매우 인간적인 모습을 <laughs> 보여준 애들이 은근히 야는 야는 성격상 좀 관심을 줘야 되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여자로 볼 리가 없잖아. 그렇지, 지휘관님.
아요 망한 것.
이렇게 보고 있구만.
아, 씨발 볼 수밖에 없잖아. 개새끼야. 볼 수밖에 없잖아. 볼 수밖에 없잖아. 어쩌라는 거야. 표정이 너무 좋은데 귀엽다. 딱 봐도 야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안 봐도 진짜 얘는 인기 많을 것 같아. 인정?
아, 이제 괜찮아졌어요. 환경이 낯설어서 잠...
환경이 낯설어서? 어?
그 일일이 반응하지 마시오 좀.
<laughs> 내가 말했지, 야 뒤끈 있는 성격이라고.
필수 사항이지.
알겠어요.
어...
자, 지휘관님은 저쪽 보고 있어.
Late.
이상 없어.
아, 잠시 후 아침이 밝아오면서 새가 짹짹거리는 소리가 난다?
그렇다니까요.
어? 너 보인다.
어?
<laughs> 농담이야.
아, <laughs> you got him. <laughs> 즐겁다, 씨발 게임. 나오나? 오! 오! 아! 아!
오, 된다.
수송기랑 갑자기 연락이 끊어져서 깜짝 놀...
깜짝 놀랬지 뭐야.
너희들 좀 제대로 안 할래?
아니, 너희들 똑바로 안 하나?
수송기를 띄울
어... 지금 분석 중인데...
이거 구라예요. 지금 분석 중인 게 아니고, 아, 이제 분석할 거고요. 그거 끝나면 보내드릴게요. 좀 걸릴 거예요. 아, 이 게임 좀 빡센 것 같은데. 야, 스, 스나이퍼까지 있어야 된다고? 쭈발. 아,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마우스로 하는 게임 맞나? 에.
리로드.
필살기! 아, 겨드랑이 보여주기! 지상 그거 뭐 그거구나.
가볼까?
아.
한바탕 놀아보자고!
아! 어디로 날아감? <laughs> 나, 나 이 게임 존나 재능 없을지도.
이
<laughs> 씨, 터치로 하는 게임이라서 불편하다고? 아닌데, 이거 이렇게 키보드를 치워버리고 마우스를 두 손으로 잡고 할게요. 어, 이렇게 하면 좀 되지 않을까? 아, 미안, 아닌 것 같다.
이동할게요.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얘는 또 뭐야? 얘 스타투에 나오는 걔 아니냐?
돌입.
테란 버전이네.
로드급으로 추정됩니다.
얘? 이름 뭐 그따구로 지었어.
아니 왜 여기서 그런 게 튀어나와!
퇴각을 제안드립니다.
예?
니케 회수율은 영 점 이 퍼센트야.
아, 니케 드랍률이 영 점 이 퍼센트란 뜻이구나. 씨발, 참 잘 알았습니다. 아, 이렇게 확률을 공개하다니, 씨발. 로드급이 그렇게 위험한가?
위험해요. 중대급을 지휘한
아, 로드락 하지 말고 중대장급이라 하면 되지. 왜 로드라고 해가지고 힘들게 하냐? 로드 맥그리거야? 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있잖아요. 존나게 숫자가 많은데 그 중에서 꼴랑 영 점 이라는 말은 포스트 아포칼립스 같은 그런 게임이잖아. 하면 거기서 백 마리가 만들어졌는데 한 마리 데리고 오는 거면 일 퍼센트 확률이잖아. 아, 이천 마, 이천 마리 만들었는데 한 두 명 돌아왔다 하면 영 점 이 퍼센트 아니냐? 아닌데 잠깐만.
전멸할 수도 있고요.
천, 천 마리에서 두 마리구나. 미안 미안.
포기하실 건가요?
포기할 것 같았으면 이 게임 시작도 안 했다.
그렇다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래, 일단 나는 빤스런을 친다.
그리고 지휘관의 명.
너희들이 어그로를 끈다. 나는 그리고 함선을 가서 리세마라를 하지. 거기서 니들보다 더 센 놈을 데리고 온다. 그게 나의 방식이다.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지휘관님.
아니, 니 또 죽는다, 카이. 뭔 나이 나이. 원래 이런 십덕 게임 할 때는 십덕 감성으로 해야 됩니다. 니 뒤에 있을게요.
제가 반드시 지켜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야, 야 자꾸 flag 세우는데. 어씨, 디파일러도 아니고 뭐 자꾸 flag를 뿌리네.
전투 개시.
아, 네. 네. 이거 보는 게 존나 힘들어요. 따, 따. 이때 야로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 어디감? 아다다다다. 아, 순간이동하네? 뭐 저런 게 다 있어. 야, 순간이동하는 외계 생물체한테 우리가 이겨야 돼요. 백, 백. 지금 이 순간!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그렇지! 하더라! 다다다다다다다.
뭔데 로드급이라며. 존나 쉬운데? 나, 나 솔직히 한 일 분 정도는 싸울 줄 알았거든? 한 오 초 십 초 컷인데?
상황 종료.
피해 정도를 보고해주세요.
음...
양호.
그냥 족밥이었는데? 야, 너, 야들 전부 다 허벅지가 왜 이렇게 굵지, 위에 부분이? 야, 아래부터 엄청 얇아요. 오씨, 완전 몸매가 막 뭐야, 뭐 돌고래야? 몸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튀 나온다고? <laughs> 얘도 안 그런데. 아, 미안. 현타이의 가호라고? 야는 골반 비틀려 있는데?
어?
너무 많이 다친 거 아니야? 마리안에게 붕대를.
<laughs> 지휘관님 뭐해? 니케한텐 그런 건 아무런 소용이 없.
소용 있어요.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이.
오우, 야, 히토미 한 편 봤다 벌써.
음.
진짜 <laughs> 약간 문과충을 쳐다보는 이과충들의 그런 표정인데.
지휘관, 붕대를 감아주세요.
자, 딱 그 느낌 아니었음 방금? 아니면 이제 약간 알콩달콩하는 커플들을 보는 솔로 두 여자의 그런 약간 질투심 섞인 그런 눈빛?
이제
아, 뭔지, 뭔지 알죠? 그런 느낌이었어. 아, 야가 보스야? 아, 전방에 있다 해서 이제 보스구나. 아, 이 자리 못 바꿔 씨발.
선발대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있어요.
딱 하잖아.
글쎄 아무것도 없다니까.
찾아보죠.
<laughs> 기적의 논리. 있어요. 아니, 없는데? 어, 어, 어딨지? 찾아봐요. 응? 응?
왜 저래?
아니, 씨. 개웃기네.
맞아.
아니, 은근히 자 감성충인데? 안구가 잠깐 동안 전멸을 했다. 뭐 눈이 갑자기 사, 나, 예, 뭐 눈, 눈동자 갑자기 뭐 살았다 이 말이겠죠? 약간 그, 어?
마리안, 멈춰.
예.
어?
수송기를 격추한 게 너야?
어?
뭐?
난 또 예상 밖의 적인 줄 알았는데, 씨발, 아군이, 에?
아니요.
수송기 내부에서 두 차례에 걸쳐 폭발이 발생했어. 이번 작전에 사용할 폭탄이었고 외부에서의 기폭 신호가 없다면 절대 폭발하지 않지. 그리고 그 기폭 신호의 식별 코드는 마리안, 너야.
아니요.
터질 듯한 몸매가 아니었고 그냥 진짜로 터지는 애였노.
목적이 뭐냐?
여기에요.
어?
대답해라. 대답하지 않으면 처분하겠다.
여기에요.
어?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 얀데레가 됐다. 야, 야, 얘 왜 이래?
침식 반응 확인. 어, 언제부터?
어! 역시 나에게 다가오는 여자들은 뭔가 다 있어. 씨발, 인생 족같네.
랩처에게 중추신경을 빼앗겼어요.
씨발, 그러면 목을 돌려버려. 똑같지?
호밍 시그널 감지. 저지해주세요.
쏘겠습니다.
야가 보스였어?
저, 전방에서 하이 클래스 에너지 반...
그 로든지 뭔지 걘가?
블랙스미스가 옵니다.
예? 대장장이?
뭔가 오고 있는 모양이군.
Codename 블랙스미스, 타일런트 모델 중 하나입니다.
타일런트가 폭군이란 뜻이죠? 영어로? 폭군 모델 중 하나다.
세상에 올라온 니케 랩처의 부품으로 만드는 특수 개체예요.
오 씨발 이거 어? 아무튼간에 덥석. 어? 야, 한편 썼다 벌써.
제길 흡수됐다.
아 진짜 이렇게 flag를 세운 거라고?
행방불명된 선발대는 저것에 당했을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중추신경이 침식됐다며.
마리안도 선발대도.
라피, 무슨 말을!
나니? 너도 너도
블랙스미스는 포획한 니케를 장시간 보관합니다.
너도 너도 중추신경이 너도 혹시?
해! 꽁지 빠지게 도망가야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제정신이야?
일단 시뮬레이션 결과는
아니 말하지 마.
알겠습니다.
닥쳐. Flag 세우지 마. 이 요망한 파란색 미쿠 미쿠 따라하는 것 같은 년.
현 시간부로 교전에 진입합니다.
대장장이인 이유가 이제 재료 가지고 납치해가 녹여가 막 이렇게 만드는 그런 알아서 블랙스미스구나. 오 뭐야, 그냥 그냥 기계가 아닌데? 기계가 아닌데? 야, 야 존나 표정 안 좋은데 존나. 뭐 이런 거 부술 때는 어 어디 감? 이런 거 부술 땐 당연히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어우, 시대
지원할게요.
야, 야, 샷건이었나? 숨어!
장전할게.
엄폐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네. 아! 아, 얘 두 명 커버가 안 돼 있었구나. 아, 엄폐가 안 돼 있었구나. 어. 자꾸 이동할래? 뒤질래? 됐다. 라이플 다 부쉈고.
리로드 시퀀스 실시.
아, 넌 언제 총 쏘고 있었냐? 일단 팰 대로 패고 에, 날아온다 싶으면 그냥 숨으면 되겠죠? 마세이.
지원할게요.
지금 이 순간! 이것만 좀 막, 어? 잠깐만, 이거 아야! 아우씨. 게임이 이건 뭐야? 아! 오! 놀래라 씨. 오씨. 방금 뭔가 즉사기 같은 건 아니고 뭔가 다다다다닥 레이저 같은 거 쏠락 했는데 그 전에 죽었다. 그냥 일 점 사 때려갖고. 오야. 애니메이션인가? 아!
시뮬레이션 상에서의 승률은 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지랄, 지랄, 지랄도 다 쳐맞았는데 왜 겜?
훌륭하세요, 지휘관.
생존자를 확인하겠습니다.
다 쳐맞았는데 왜 겜?
선발대는 전멸, 부품이 모두 뜯겨나갔습니다.
누구세요? 언제 누나장아 있대?
마리아는? 살아는 있어.
이끼, 때르, but, 아! 죽은 거라 막 그냥 죽여, 죽, 죽여, 줘. 데리고 와서 부관으로 만들자.
이요.
여기.
부관 현재 상황은?
침식이 뇌까지 전이돼 버렸어.
아, 뇌까지 가면 안 되는구나. 애초에 중추신경이었으면.
군법에 따라 니케의 처분은 지휘관이 직접 해야 합니다.
예? 뭔 군법이야, 씨. 인류가 없는데 뭔 군법이야. 군대도 없어가지고 지금 인형들 싸우고 앉았는 시대.
자결용 권총은 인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근거리에서 격발하시면 됩니다.
사랑했다.
내가 할까?
안 돼. 니케가 니케를 처분할 순 없어.
아, 존나 전막 군생활 존나 못하게. 아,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 지근거리라 했잖아. 와, 근데 진짜 존나 지켜주고 막 다리에 붕대 감아주고 막 어 옆에서 쉴드도 쳐주고 데리고 가서 부관으로 삼자니까.
지휘관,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이레귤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머리만 있으면 된다며.
지휘관!
이레귤러는 또 뭐예요? 모르겠어요. 리셋 게스트는 막혔는데.
지휘관,
여기 예요. 와,
지휘관,
그 지가 엄지 손가락으로 누르면 되잖아.
고마웠어요.
오. 아!
마리안, 처분 확인.
야, 뒤끝 있는데?
침묵 확인.
아, 붕대를 한 번 더 감아줬네요.
현 시간으로 종료합니다. 방주로 복귀해주세요.
이카호 살아나서 쫓아오면 진짜 안 되리다.
진짜.
이레귤러는 그냥 범위에, 범위 벗어나 일종의 버그 같은, 어, 일장, corruption, corruption, 타락, 타락, 암컷, 아니. 어, 하하하하, 이렇게 해가지고 리셋 마라. 할 수 있군, 이제부터. 열명 대원 모집을 눌러 주세요.